안녕하세요. PK 35조 신장내과 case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발표자 이태경입니다. 환자 정보는 91세 여자이며 2023년 6월 22일 본원 응급실로 내원하였습니다. 주호소는 전신 위약감과 복통이었습니다. 현 병력은 2023년 5월 22일 식사량 감소 이후 발생한 AKI on CKD로 본원 입원하였습니다. 당시 투석을 권유받았으나 DNR을 작성하여서 거부하였고 보존적 치료 도중 자의로 퇴원하였습니다. 2023년 6월 5일 약 1주 전부터 치통으로 식사량 저하, general weakness 주소로 LMC 방문하여서 고칼륨 혈증, 헤모글로빈 5.8g per 데시리터로 소견 나타나 RBC 1 pint 수혈 후 헤모글로빈 8.3g per 데시리터로 오른 것 확인되었습니다. 이때부터 2주간 식사를 거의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2023년 6월 20일 저녁 식사 이후에 하복부 통증, 치랑설 설사 1회, 그리고 구토 3회 발생하였습니다. 이러한 증상으로 6월 22일 신장내과 외래 방문하였고 추가 검사 위해 응급실 경유하여 MCU로 입원하였습니다. 이 환자 과거력은 2020년 고혈압과 당뇨를 진단받았으며 2022년 본원에서 CKD stage 4 진단받았습니다. 2011년에는 왼쪽 고관절 수술을 받았으며 관절염을 진단받았습니다. 약물력은 환자가 빈혈이 있어 엽산을 복용 중이었으며 고혈압약으로 암로디핀, 텔미사르탄 복합제를 복용 중이었습니다. 사회력은 특이사항 없었습니다. 환자 슬하에 아들 1명, 딸 7명 있었으며 환자의 아버지께서도 고혈압을 앓으셨습니다. 계통별 문진에서는 전신 무력감, 식욕 부진, 구토, 설사, 변비, 복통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Initial vital sign에서는 혈압 150에 74 mmHg, 맥박 분당 72회, 호흡수 분당 20회, 체온 36.4도였습니다. 환자 키는 145.7cm, 체중은 39kg였습니다. BMI는 18.37kg per 제곱미터였습니다. 신체 진찰상 LUQ와 RLQ 부위에 압통이 있었으며 그 외 이상 소견 따로 없었습니다. Initial lab에서는 헤모글로빈이 7.3g per 데시리터로 감소하여 있었고 BUN은 67.2, 크레아티닌은 3.2757로 증가하였습니다. eGFR은 11로 감소된 상태였으며 소듐은 125.8, 포타슘은 5.9로 고칼륨 혈증이 나타났습니다. 혈압, 혈당은 93mg per 데시리터였습니다. 요검사에서는 30mg per deciliter로 미세알부민뇨가 검출되었고 leukocyte가 3 플러스, nitrite가 양성, 그리고 세균이 3 플러스로 양성이었습니다. 일반 미생물 검사에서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세균 배양에서, 혈액 배양에서 균이 배양되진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특수화학 검사에서 페리틴이 345 nanogram per milliliter로 증가하였으며 folate가 24 nanogram per milliliter로 증가하였습니다. 일반 혈청 검사에서는 VDRL이 음성이 나왔습니다. 세균 바이러스 혈청 검사에서 B형 간염과 HIV 항원 모두 음성이었습니다. Chest X-ray에서는 양쪽 폐야가 깨끗했고 그리고 종격동과 그리고 폐문 부위는 전이가 없었습니다. Abdomen supine X-ray에서는 비특이적인 장폐색 소견이 관찰되었습니다. 이로써 problem list를 정리해보면 환자는 general weakness가 있고 하복부 통증, 설사, 구토가 있으며 헤모글로빈이 7.0g per deciliter의 빈혈 소견, 그리고 이미 진단된 고혈압과 당뇨, 배꼽 주위에서 만져지는 종괴, 그리고 농뇨, 미세알부민뇨, 낮은 eGFR과 높은 BUN 크레아티닌 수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다시 impression을 정리해보면 환자는 일단 빈혈이 있고 general weakness, diarrhea, vomiting, pyuria, 미세알부민뇨, CKD를 통해 탈수와 UTI에 의한 AKI on CKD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배꼽 주위에서 만져지는 종괴와 하복부 통증을 통해 lower abdominal mass를 의심할 수 있으며 복통, 설사, 구토 증상을 통해 장염을 추가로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로써 진단 계획을 정리해보면 빈혈은 CBC로 RBC, WBC, 혈소판 수치를 확인하고 추가로 망상적혈구 수치를 측정합니다. 적혈구 지수 검사로 MCV, MCH, MCHC를 평가하며 크레아티닌으로 신장 기능, 그리고 AST, ALT로 간 기능을 평가합니다. LDH, 빌리루빈, haptoglobulin을 통해서 수치를 통해서 용혈성 빈혈을 추가로 평가할 수 있으며 peripheral blood smear를 통해서 적혈구의 이상 소견이 없는지 추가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빈혈의 원인을 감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탈수와 UTI에 의한 AKN CKD의 경우 콩팥 초음파를 통해 콩팥이 정상 크기인 10에서 13cm보다 작아졌는지 확인합니다. 일반적인 CKD에서는 콩팥의 크기가 이보다 작아지지만 당뇨병성 콩팥병이나 아밀로이드증에서 의한 CKD는 콩팥이 정상이거나 크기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원인을 감별하기 위해서 콩팥 초음파를 시행합니다. 다음으로 lower abdominal mass의 경우 2022년 5월 촬영한 abdomen 조영제 무 CT에서는 abdomen aorta에 이제 aneurysm이 추가로 발견되었는데 이걸 이제 그 종괴를 새로 평가해 보기 위해서 non enhanced CT 또는 abdominal USG를 시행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환자 현재 컨디션이 좋지 않기 때문에 컨디션이 좋아지면 이러한 검사들을 시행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고혈압의 경우 현재 환자는 나이가 90세로 고령이고 미세 알부민뇨가 있으므로 고혈압에 대한 약물 치료로 ACE inhibitor나 angiotensin receptor blocker를 사용해 볼 수 있으나 환자는 고칼륨 혈증이 동반된 CKD가 있으므로 ACE inhibitor나 ARB는 금기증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환자는 70세 이상의 고혈압이므로 혈압 조절 목표 기준이 150, 이완기 혈압의 경우 90mm mercury, 수축기 혈압의 경우 150mm mercury인데 보다 미만으로 조절하는 게 목표인데 혈압이 지금 어느 정도는 조절되고 있으므로 일단은 경과 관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당뇨병의 경우 환자는 이전부터 당뇨로 약물 치료를 하던 환자입니다. 혈당과 당화혈색소를 계속해서 follow-up하면서 속효성 인슐린인 Humulin R을 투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치료 계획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GFR이 30 미만인 CKD 4기 이상의 환자에서 빈혈이 있을 때는 에리트로포에틴을 통해 빈혈을 치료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에리트로포에틴 투여했음에도 불구하고 빈혈이 지속된다면 혈중 페리틴을 재측정하여서 만약에 혈중 페리틴이 200 nanogram per milliliter보다 낮을 경우 IV로 철분제를 투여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환자의 헤모글로빈이 5.8이었다가 수혈을 한번 시행하여 헤모글로빈이 7 이상으로 회복되었는데 만약 환자의 헤모글로빈이 이후에도 7.0 g per deciliter 미만으로 떨어진다면 수혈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CKD의 경우 환자는 구토, 설사 등의 탈수 증상이 있고 경도의 고칼륨 혈증이 있으므로 normal saline을 투여합니다.
전해질 검사를 반복적으로 시행하여 고칼륨 혈증이 심해지지 않았는지 계속해서 확인하고, 만약에 고칼륨 혈증이 심해져서 포타슘 수치가 7보다 높아지는 경우 이제 칼슘 gluconate를 추가적으로 투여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투석의 적응증은 요독 증상이 있을 때 또는 이뇨제 등의 내과적 치료에 반응하지 않는 체액량 증가나 고칼륨 혈증이 있을 때, 출혈 경향 등이 있을 때 시행해 볼 수 있는데요. 환자의 경우 이제 이뇨제 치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고칼륨 혈증이 지속되거나 좀 더 심해진다면 투석을 추가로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환자는 blood pH와 PCO2가 정상치보다 낮은 대사성 산증, 경한 대사성 산증이 있습니다. Blood pH가 7.1 미만의 심한 대사성 산증의 경우 알칼리를 투여할 수 있지만 환자의 경우는 심한 대사성 산증이 아니기 때문에 이후에도 ABGA를 시행하여 계속해서 pH와 PCO2, HCO3- 수치들을 계속해서 경과 관찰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환자는 소변에서 농뇨가 검출되었고 박테리아 3 플러스 소견이 있으므로 UTI가 의심됩니다. 따라서 비뇨기계 증상은 없지만 환자는 고령이기 때문에 IV ceftriaxone 항생제를 투여합니다. 이후 요검사를 재시행하여서 UTI가 해결됐는지 평가해 볼 수 있습니다. 장염에 대한 치료로는 일단 환자는 비염증성 설사인 수양성 설사를 하였으므로 일단 보존적 치료로 normal saline을 투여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은 환자 교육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빈혈의 경우 맵기, 살코기, 생선, 계란 등의 동물성 단백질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게 중요합니다. 철의 흡수를 방해하는 녹차, 커피 이러한 음료는 피해야 합니다. CKD의 경우 이제 하루에 섭취하는 소금의 양을 5에서 6g 미만으로 줄이는 저염식이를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저염식이에 더불어서 충분한 단백질 섭취를 해야 하기 때문에 하루에 단백질을 0.8g per kg을 섭취하도록 합니다. 또한 고칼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는 생채소나 과일, 낙농 제품, 차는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빨리 걷기, 자전거 타기 등의 운동을 하는 것도 좋으나 환자의 경우 현재 운동 능력이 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는 조금 힘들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음으로 고혈압의 경우 마찬가지로 염분 섭취를 제한하기 위해 국물 종류의 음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채식 위주의 건강한 식습관이 중요한데 환자의 생채소는 고칼륨 혈증을 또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채소는 삶아 먹거나 데쳐 먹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당뇨병의 경우 적절한 열량 섭취와 규칙적인 식사가 중요합니다. 또한 설사와 당 같은 단순 당의 경우 혈당을 급격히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음식을 제한해야 되고, 식이섬유소를 충분히 섭취하고 콜레스테롤 섭취를 제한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